상대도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하는 방법은 도수의 총합분의 계급의 해당 계급의 도수입니다. 상대도수는 그래서 전체 해당 계급의 도수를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비율입니다. 비율. 보통 소수로 나타내요. 자, 그래서 상대도수와 관련돼서 기억해야 될 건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1입니다. 그리고 자, 도수의 총합이 좌변으로 올라가 버리면 해당 계급의 도수를 구할 수 있겠죠. 계급의 도수를 구하는 방법은 도수의 총합에 상대도수를 곱하면, 그죠? 상대도수를 곱하면 해당 계급의 도수가 나옵니다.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확인 문제 봅시다. 다음 중 상대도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상대도수는 도수의 정비례 하겠죠? 왜? 분모는 고정되어 있잖아. 도수의 총합으로. 그러면 계급의 도수만 바뀔 거 아니야. 그러면 분자가 커지면 비율도 커질 거고 분자가 작아지면 비율도 작아지겠죠. 그래서 정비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상대도수는 각 계급의 도수가 전체 도수에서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비율. 보통 소수로 나타낸다고요. 자, 상대도수는 계급의 도수를 전체 도수로 나눈 값이다. 맞죠? 자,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얼마라고요? 다른 게 아니라 항상 1입니다. 자, 계급의 도수는 여기 나와 있죠. 계급의 도수는 자, 상대 도수에다가 도수의 총합을 곱한 값이다. 자, 맞습니다. 자, 그래서 4번이 틀렸네요. 정답은 4번입니다.